두 확률 변수 x, y 각각 정규분포 한번 그래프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X의 분포가요, 평균이 0, 표준편차 2 이렇게 되고요. Y의 분포 이렇게 그려보면 평균이 3, 표준편차가 2 이렇게 됩니다. 확률 밀도 함수, 자, 이거 F, 이거 G라고 하고요. 함수 H를 7분의 5의 fx 빼기 5 더하기 7분의 2의 gx 빼기 1을 확률 밀도 함수로 갖는 확률 변수 x에 대하여 50 곱하기 s가 5보다 크거나 같은 확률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확률이 원래 확률 밀도 함수 이렇게 적분하는 겁니다. 전구에 적분하는데 이렇게 적분하면요, 적분 성질에 의해서 그 따로따로 적분 이렇게 해도 되고요. 숫자 앞으로 이렇게 빼내가지고 결국은 그냥 이런 식으로, 자, 요거 적분하고 적분해서 7분의 5와 7분의 1 이렇게 곱하면 되는 겁니다. 따로따로 그냥 분류해서 생각할 수 있다. 그래서 5를 집어넣어 보면요. 자, 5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 5 집어넣으면은 F0이 되겠죠. F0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 요 부분. 자, 이거는 0.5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요 부분의 값이 0.5. 7분의 5 곱하기 0.5니까 2분의 1 더하기 7분의 2 곱하기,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5 대입하면은 3 나오죠. 3보다 크거나 같은 거. 여기도 3보다 큰 여기입니다. 이렇게 이것도 0.5네요. 7분의 2 곱하기 0.5니까 2분의 1. 그러면 14분의 5고 여긴 14분의 2. 7이 되고 약분하면 2분의 1입니다. 이 값이 2분의 1. 거기 50 곱하면 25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